앞선 차량이 위태롭게 트럭을 제치더니 갈림길로 사라집니다. 경찰의 음주 단속을 피해 40km 넘는 거리를 도주한 차량 운전자는 태국인, 속칭 대포차였습니다. 올해 음성에서 운행 해지된 대포차만 24대, 이 중 석 대가 외국인 소유였는데 운전자는 상당할 것으로 추정됩니다. 외국인끼리 차량을 거래하는 경우가 많은데 출국 후 말소하지 않거나 불법 명의로 거래된 대포차도 상당 부분입니다.
내 명의로 다른 사람이 차를 몰고 다닌다.
네.
그 얘기예요?
네. 그리고 그 사람도 자기 명도 아니지만 또 팔아서 자동차.
최근엔 메신저로 대포차를 판매한 베트남 일당 6명이 구속됐는데 국내법을 모르는 일부 외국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대포차를 운행하게 됩니다. 여기에 20~30%는 무보험으로 추정되는데 사고가 나면 잠적하기도 합니다.
도망을 가는 중에도 또 그 이후에 또 차를 갖다 버리지 않고 계속 운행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2회, 뭐 두 번째, 세 번째 계속.
급기야 외국인 비율이 많은 음성군에선 차량 등록 절차 등을 담은 안내 책자까지 만들어 각 기업체를 찾아 직접 설명하고 있습니다. 정기검사와 의무보험 미가입 과태료와 가산금이 붙는 규정을 6개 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.
차를 가져가시고는 이전 등록을 안 하고 이래서 이제 대포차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게 이제 추적해서 저희가 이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전화를 차량 등록팀에 하면 저희가 신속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도내 등록된 외국인만 3만 2천여 명. 서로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제도권 편입이 절실합니다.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.